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만날 친구가 있습니다. 밤에 한번 돌아다니다가 뭐 펍도 돌아다니고 클럽도 이렇게 또 돌아다니다가 클럽에서 봤던 금발의 미녀 블랑카 오늘 만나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학교를 다니고 있고 학교 끝나면 이제 만날 건데 오늘 못 보는 거였어. 왜냐면 오늘 블랑카가 이제 약속이 있어가지고 못 보는 거였는데 어떻게 자기가 좀 시간을 좀 약간 조정해 보겠대. 예, 그래가지고 학교 끝나자마자 저를 만나러 와서 조금 같이 있다가 이제 약속 가는 걸로 하고 그렇게 오늘 만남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블랑카 그냥 한 명 만나고 다른 나라 떠나면 좋을 것 같아서 블랑카한테만 좀 집중하느라 사실 다른 사람은 이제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그 부분 좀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블랑카랑의 만남이 짧을 거예요. 왜냐면 약속이 있는데 이제 보러 오는 거거든. 그래서 좀 아쉽고 그러면 내일 만날 수 있는지 물어보자. 일단 어떠한 정보도 안 물어봤습니다. 나 남자친구 있는지도 몰라. 그냥 대학생인 것만 알아. 그러니까 시간 내주는 게 고맙더라고. 그리고 공지 올렸던 것처럼 하트 뭐야? 여러분 이렇게 남자를 헷갈리게 만들어? 아니 병이 아니라 아니 하트를 갑자기 뜬금없이 하트를 하더라고요. 의미 없는 건가? 아이폰 자동 완성 기능이에요? 남 잘 되는 꼴은 아주 죽어도 못 보는구나 그냥. 블랑카야, 이따 우리 만나자. 우와. Hola. <laughs> 진짜 문 멋있다. 문 진짜 멋있게 지었다. 오늘 날씨가 딱 좋아요. 비 안 오니까. 한 15도? 여자친구랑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고 싶다. 오. <laughs> 갬성 뭐야?
Take good care. All those things out there. Just remember that I will right. Oh, baby, baby, it's a wild world.
자, 그리고 요거 보여드리려고. 이게 아마 모래로 만들었을 거야. 발톱이 돌이고. 이 커플 봐봐. 그냥 여기 돗자리도 없이 누워가지고 기대고. 미쳤다. 낭만.
Always remember you like a shadow.
사람 제일 많은 데로 가자. 카몽이스로. No dear something do about do 아하 아하 아 하하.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가 포르투갈 지하철인가 보구나. 어? 이거 차 머스탱이에요? 여러분? 처음 본다. 오! 와. 우와. 형들, 나 방금 소매치기 당할 뻔했어. 이 여성분 손 있지? 내 주머니에 뭔가 이상한 느낌이 있는 거야. 뭐지? 잠깐만. 이게 그냥 사고일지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이 여자 그 스카프 있잖아, 지금 목도리. 목도리로 가려가지고, 아니 그 주머니에 뭔가 느낌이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쳐다봤는데 손이 내 주머니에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 약간 이렇게 탁 떼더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사고였겠지? 와, 나 방금 느꼈어, 그 느낌을. 약간 걸어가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가면 이렇게 팔이 이렇게 되잖아. 이러다가 그냥 손이 걸렸겠지? 어, 씨, 잠깐만, 땀나네. 그래서 그 사람도 당황해. 내가 딱 멈추니까 그 사람도 당황해서 그냥. 근데 혼자가 아니었단 말이지? 여자들이었는데 여자들끼리 소매치기를 하나? 안 하나? 아니 그냥 잘못. 그러니까 손가락이 내 주머니에 살짝 들어가 있기는 했어. 그걸 내가 봤어. 그러니까 탁 떼더라고. 근데 이게 만약에 사고였어도 뭐라 못할 상황이기는 하겠다. 내가 화내면. 어디 있지? 아, 쫓아갈걸. 그러니까 딴 데 신경 쓰고 있다가 딱 이 느낌 있죠, 여러분. 딱 이 느낌. 이게 딱 튕기는 느낌. 전기처럼 느껴져가지고. Hi, where you from? From here? Here? Okay. 안녕. 너무 멋있다. 포르투갈 친구들이네. 아, 다시 찾고 싶다, 그 여자. 찾아서 쫓아다니고 싶다. 찾아서 뭐해? 아, 그러네. 찾아서 뭐하지? 아니, 뒷주머니에 지갑 일부러 안 넣었단 말이야. 왜냐면 뒷주머니가 좀 털리기 쉬워서 앞주머니가 나는 더 잘 느껴지니까. 그래서 지갑이 있었는데. 와. 안주머니 자켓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laughs> 아, 땀이 나네. Thank you. Have a good day. 가보자. 여기 같은데? 여러분, 여기가 좀 뭐 특이한 뭐 나무가 있어서 뭐 유명한 공원이래요. 여기 갔다가 이제 블랑카 약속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아, 유치원 애들이다. 오, 너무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옷 잡고 이동하는 거 봐봐. <laughs> 안녕. 안녕. 애들이 엄청 이쁘네. 이거? 이건가? 이거. 와, 신기하기는 하네. 이야. 아니, 뿌리 봐. 엄청 크다. 사람하고 비교해봐봐. 오는 사람하고. 야, 대단하다 진짜. 이 나무 같은데? 와, 몇 년 살았을까 이거? <gasps> 엄청 크다. <laughs> 와, 1000년 더 산 것 같은데 이 정도 스케일이면? 와, 진짜 크다. 현직 나무 전문가입니다. 3200년 살았어요. <laughs> 어떻게 알아요 이것만 보고? 포르투갈 혼자 여행도 뭐 낭만이 있을 것 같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가족들이랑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심지어 여기 동양인 사람들 보면 가족들이랑 많이 오는 것 같아. 포르투갈은 가족들이랑 오세요. 숙소 1박당 22만원, 세금까지 다 해가지고. 여기는 막 도시세, 세금 이렇게 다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싼 거야. 방이 좀 좁아요. 다른 데 보면 30얼마, 40얼마 이래 1박당. 아, 포르투갈 물가가 비싸. 아, 남유럽, 서유럽은 비싸. 적자 아니냐? 그냥 저도 뭐 그냥 투자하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 오늘 또 이 포르투갈의 첫 게스트 블랑카 이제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좀 가 있자. 여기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여기서 기다리자고. 어떤 여자일까? 하여튼 미소가 굉장히 아름다운 친구였습니다. 금발의 블랑카. 어, 온다. 왔다. 블랑카 인사드립니다.
Hi, you guys.
안녕.
Hi.
Hi. <laughs> 자, 하여튼 thank you for coming. Nice to meet you.
Thank you for having me. Nice to meet you.
Yeah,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again.
Oh, good to see you again. I just walked around here, and I just waited for you.
Hmm? Yeah.
Yeah.
Such good weather also.
아, 맞아. 날씨가 굉장히 좋고 we don't know about you, so let's get to know each other.
Should I tell you? Yes. Okay, yes.
Okay.
Okay, I'm Blanca.
자, 일단 이름은 블랑카고 How old are you?
I'm 20.
만 20살이었습니다. 그러면은 2003?
3, yes.
그 다음에 이제 you from Denmark, right?
I'm from Denmark.
You study here?
I study in Cascais.
아?
You know Cascais?
I don't know.
Cascais. It's like 45 minutes away. It's by the water.
Water?
You know now.
I don't know. So do you live here, right?
I live in Cascais.
When did you get here from Denmark?
I Yes, I came here this summer.
This summer.
Mm?
So how's going here?
I like it very much.
Why did you choose here?
My parents were, or my family is here, so I came to visit them, stay here for a year.
아, your family is in here.
My family is here.
아, 가족분들이 또 여기 포르투갈에 사시니까 그래서 이렇게 왔구나.
<laughs> Yeah.
그랬군요. So you are a student of university, right?
Mm.
So what is your major?
I do sociology.
오, 사회학이고.
You should go to Cascais.
아, 나 캐시카이스를 가야 된대. So what can I do there?
In Cascais, the beaches are very good.
응? 아, 해변이 있구나. 아, are you in relationship?
No.
아, 또 다행히 남자친구가 없었네요. 오, 남자친구 없었구나.
<laughs> Mm?
So, do you have a friend from Korea?
I don't.
아, am I first?
You're my first one. <laughs>
My first Denmark friend.
Ah, yes, I am. You've been to, I can see on your Insta, you've been to Sweden.
Instagram? Oh, Sweden. Yeah.
Yeah, you like? Yeah.
That's good.
You travel a lot, no?
I traveled 31 countries.
31. How come you travel so much?
Because it's my job.
Mm.
Yeah, it's my work.
And then you film when you, ah, that's so cool.
Yeah. I traveling around the world for my YouTube channel.
Okay.
So is it your first time the live stream or first time, yeah?
Yes, it's my first time. Yes. It's very cool.
Cool.
Yeah. <laughs>
Many people falling in love with you.
Oh, <laughs> here, no, I've never.
<laughs> Have you been here?
This is my first time. It's so nice. Very beautiful. I've been to Japan before.
아, Japan 갔어?
Mm.
근데 why not Korea?
Yeah, I know. I should have gone.
<laughs> Very near.
<laughs> That's my next trip then.
아니, 일본에 갔었는데 한국을 안 갔어? So, how was that?
It was very nice. I was in Tokyo.
Very nice.
Yeah.
아, 도쿄 갔어?
Yeah, and Kyoto. It was so much fun.
And which country have you been?
In Spain, Italy, very many places in Europe.
나스. 그치, 왜냐면 이제 유럽 연합이니까 쉽게 갈 수 있거든요.
Yes, exactly.
Asia or Africa.
Yeah, not so much Asia. I've been to Japan. I've been to Thailand.
Why not Korea?
I know.
태국도 갔는데 왜 한국을 안 왔어?
<laughs> I know. I need to go. <laughs> Okay.
잠깐만. 이거 카푸치노가 얼마?
Yeah?
How much야? 3잖아.
Yeah.
In Denmark, how much?
Oh, it'd have been so much.
30?
Maybe, yeah.
30?
No, no.
<laughs> 이게 3유로거든요, 지금 여기서는.
No, maybe like 10.
Yeah, it's crazy.
카푸치노가 여러분 여기 지금 4,500원이거든요. 팬이면 15,000원이네. 미쳤다. 그런 데는 또 호텔이 비싸. Today you have an appointment already, right?
Yes.
So let's meet again tomorrow.
Yes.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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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longer.
For a longer time. Yes, yes.
Okay?
Yes. There we go.
Okay.
<laughs>
And let's try pasta, fish, whatever you want. Okay?
Yes, yes, yes.
And acai.
SI.
<laughs>
We should do SI, yes.
So when will you go back to
To Denmark? I'm planning on next summer.
Next summer?
This summer.
For vacation or forever?
Forever. <laughs> Yeah. Yeah.
Why?
School, I guess. Be back with friends. All my friends are in Denmark. If you come to Denmark, you should let me know.
Which city do you live?
Copenhagen.
아, 코펜하겐에 있어? So do you recommend Denmark to travel?
Mm,
덴마크 여행 추천한대요.
so good.
코펜하겐.
But in summer.
아, <laughs> 여름에.
<laughs>
오케이. 만약에 또 덴마크 가면은 연락하자 우리. 덴마크 친구도 이렇게 생겼네. 나 이것도 궁금하다. 덴마크 하니까. I have question. In Denmark, if a man and woman date, who pay?
You split it normally.
아, both.
So both. Yeah. You don't do that?
In Korea, yeah, it's case by case, but most couple man pay.
Really?
근데 but it's changing, changing.
My empty heart walks on and on. It's
How is Denmark man?
Oh, it's good.
Good?
It's okay. They are a bit arrogant.
Very handsome and tall, right?
Yeah, so they confidence. <laughs> Yeah, yeah.
자신감이 너무 지나쳐가지고 약간 거만하다.
But they're okay.
Have you met a Denmark man as a boyfriend?
Never.
아, never? 그러면은 how many exes?
I've never had boyfriend.
Really?
Yes.
한 번도 안 사귀어봤다는데요? Why?
I don't know.
Do you have some reason?
Religion?
Yeah?
Oh no.
아니, 종교도 없는데?
<laughs>
아, they don't believe you. <laughs>
No, I haven't. I've never. <laughs>
Really? Why? 아, 오케이. 이거 내가 실수했어. Are you straight?
Yes.
어, 이성애자인데 한 번도 안 사귀어봤어?
I don't know. <laughs> Yeah.
She's young.
How many have you had?
Countless.
How much?
Countless.
Countless.
<laughs> 셀 수가 없어.
Really?
<laughs> Kidding, kidding.
Oh, 10, that's a lot.
10? Maybe 10? Yeah, in my life because you don't know my age.
Yeah. How old are you?
I'm too old man.
How old?
I'm 30.
30.
6.
36.
Yeah.
Oh, that's not too bad.
아, 괜찮아?
Ah,
아, 오케이. Which country guys do you prefer?
I'm not that picky.
아, okay. What is your ideal type?
I like personality a lot.
아, 인성이 또 중요하죠. 오케이.
<laughs> I think and tall, sweet.
자, 또.
Yeah, just treat me nice.
I mean appearance.
Appearance, I don't know. I think more about personality.
아, 인성을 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구나.
Hmm, it's nice place.
Nice place.
How come you find this place?
First day, I took a tuk-tuk and 그냥 여기 돌아다녔어요.
Yeah, and you saw.
약간.
Ah,
I really wanna come again with a beautiful friend.
yes.
It's you. <laughs> No.
Do you want me to pay? I can pay up.
<laughs> I split.
Yes.
It's on me everything.
Are you sure?
If when we meet, I pay all.
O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Ah, he's saying you more prettier than Sunset.
Ah, <laughs> oh, that's so sweet.
<laughs>
Oh,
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얘 이제 또 바쁘니까 가야 되니까 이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응? 그래도 소원 이뤘다. 나 여기서 진짜 미녀랑 sunset 보고 싶었는데 소원을 이뤘네요. I'll make the plan tomorrow and I'll let you know.
Okay, perfect.
Okay?
Perfect.
Or please let me know where is the beautiful place.
Okay, I will look at it, yes.
Okay?
But you have good taste. You found a good place.
여기서 인사하자. Say goodbye, please.
Bye, guys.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You guys were so sweet. Mwah.
<laughs>
<laughs>
하여튼 이쁘다, 여러분. 피부가 진짜 좋고 이쁘고 그 목소리에 섹시함도 있고 포르투갈에서 제일 이쁘다.